We gon' burn it down. Burn it down. Show them. Change the station with a new shit.
아, 이분 이거 또 만나네, 여기서. 어제도 만나고, 오늘도 만나고. 고기 눌러주고. 수동 2단. 아, 오늘 잘 올라가시네.
와, 샤시 꺾인 거 보이죠?
네.
<coughs> 아, 그 잠깐 갔다 왔는데 목이 따끔따끔하네요.
아, 다 길다.
제대로 채워졌는지, 예, 제대로 채워졌는지 그건 뭐 느낌으로 아시는 겁니까?
보여요, 지금. 앞에 하고 뒤에 하고. 뒤에 콘하고 앞에 턱하고 다 보이거든요. 그죠? 보이죠?
네. 예, 저게 제대로 안 채워졌으면은 뭐 삐꾸가 있거나
그렇죠. 공간이 뭐 떠 있다든지. 근데 보통 이제 저 reach stacker 가지고 상차해 주는 거는 장비에서 보이잖아요.
네. 네.
근데 터미널에서 이제 TC로 상차를 할 경우에는 정확하게 봐야 돼요.
네.
특히 야간에 어두울 때 잘 안 보일 때 좀 애매한데 싶으면 내려가지고 확인을 한다든지,
네. 네.
무조건 내 눈으로 보고 믿어야지. 이거 아, 이거 얼추 들어갔겠는데 싶어가지고 장비 밑에서 나와가지고 보니까는 콘 채우려고 보니까 막 뭐 안 맞아 들어가 있다든지, 그러면 이제 또 차 돌려가 또 들어가든가 아니면 또 저 장비 있는데 또 가가지고 다시 맞춰가지고 또 실어야 되니까.
네.
기준선 요선입니다. 요선.
예, 예.
그리고 자, 여기서 시작.
네.
자, 가위바위보. 제가 먼저 합니다.
예.
야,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안정빵인 같은데.
응? 뭐예요, 그게?
요거 유튜브 하거든요, 유튜브.
어? 유튜브?
예.
아이, 더 맛있게 차려놓을 걸.
맛있게 나왔구만요.
어?
맛있게 나왔네요.
아, 맛있게 나왔어요?
예. 아유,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예, 이거 뭐 내기 해가지고 이긴 밥이라 더 맛있겠네. 야, 저는 오늘 좀 일하는 거를 조금 빡센 거를 갖다가 또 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오늘 너무 좀 수월하게 지금 부산에 빨리 도착해 버렸네요. 지금 아직 3시 반도 안 됐는데.
아예 안 뭐, 백, 아예 백지는 아니고 그래도 어디서 뭐 주워들은 건 진짜 조금 있어가지고 뭐 그런 상태니까 뭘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아직은 솔직히 좀 그렇죠. 다만 뭐,
지금은 판단을 하면 안 됩니다.
네,
판단을 하면 안 되고.
네. 일단 해봐야 되는 거.
그렇죠.
네.
일단은
겪어봐야지 이제 이게 뭐 똥인지 된장인지는 해보면서 이제 주변 사람들 말도 들어보면서 좀 그럴 텐데 일단 기회가 없으니까.
예.
근데 뭐 진짜 뭐 윙은 기사를 물어봐도 무조건 경력만 찾으니까 그래도 트레일러는 뭐 달마님 말씀하셨다시피 그래도 뭐 일단 경험 쌓는다 거에만 치중하면 뭐 일단 돈벌이보다는 경험 쌓는다는 거에 치중하면 그래도 할 수 있는 기회는 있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 기사 자리라는 게
네,
뭐 윙이든 카고든 일단은 그 큰 차가 예를 들어서 뭐 25톤 큰 차를 하려면 당연히 경험이 없는 기사를 저 같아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내 차를 갖다 맡겨야 되는데 이 당연히 무경력자는 안 쓰죠.
네,
그런데 뭐 2.5톤, 2.5톤, 그 다음에 뭐 5톤 밑에서부터 이제 그 차들은 밑에서부터 어느 정도 차고차고 올라오면은 나중에는 이제 그 톤수가 높은 차를 당연히 탈 수 있는 거고, 그거하고 별개로 뭐 카고차 경력이 있다 그래가지고 트레일러 뭐 기사 자리 또 취업하는데 도움이 되느냐, 제가 봤을 때 그거는 아니거든요.
네, 네, 네,
왜냐면 차의 어떤 그런 그 특성 자체가 틀리니까. 예, 트레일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에는 초보인데 초보 기사 자리를 구하면서도 기사 자리 뭐 기사 구한다 그러면은 차종이 뭔지부터 따지고 본다니까요. 이 보니까 요즘에 그런 것 같더라고요. 사장님, 혹시 차가 뭔가요? 차가 뭐가 됐든 일머리가 뭐 이제 뭐가 됐든 본인이 뭐가 어떤 게 불편하더라도 <coughs> 그거를 감수를 하고 일단 내가 금전적으로 위험 부담을 안고 차를 구매해서
네, 네,
진짜 막 수년 동안 막 생고생 하는 그 리스크를 없애고 일을 시켜준다는데, 그런 거는 이제 좀 충분히 감안을 하면 일자리 무조건 구하거든요. 뭐가 됐든 일단 진짜 추잡더라도 뭐 차주가 진짜 뭐 월급 뭐 다 떼먹고 뭐 사기꾼
네,
뭐 그런 게 아닌 이상 일단 들어가서 일단 일을 해봐야 돼요. 진짜 막 썩어 빠진 이제 91A 이제 뭐 창고발이 왔다 갔다 하는 거라도 하면서 막 차도 퍼져가지고 이제 막 그 길바닥에 차 퍼져가지고
네,
추운 한겨울에 뭐 물론 저는 그런 경험 해보지 못했지만은 그렇게 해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같이 일하는 동료들한테 전화해가지고 그런 것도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해결해 나가는 그런 방법도 한번 몸으로 경험해보고,
네. 네.
이 시내 주행에서 일어나는 뭐 뭔가 갖은 그런 다양한 경험들, 좀 그런 게 밑바탕이 착착착 쌓이면은 나중에 뭐 장거리 차를 타더라도 이게 이제 진짜 나무가 이제 뿌리가 탄탄하게 딱 박혀 있듯이 이게 운전할 때의 그 마음가짐이라든지 멘탈 관리하는 부분이라든지 뭐 체력 관리하는 부분이라든지 좀 다양하게 좀 그게 이제 그 기본기를 탄탄하게 쌓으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네.
그러니까 일단 차종 가리지 말고 일벌이 일단 따지지 말고,
네. 네.
보통 이 요즘 사람들 습성이 그러니까 차종 가리지 말고
네.
뭐 노선 따지지 말고
네.
뭐가 됐든 일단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시작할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일단 한번 기사 자리를 한번 타보시라. 하다못해 기사가 자꾸 바뀌는 그런 자리들이 있어요.
네.
막 뭐 진짜 너무 일이 힘들어가지고 뭐 기사가 자꾸 바뀌는지 뭐 원인은 모르지만 일단 뭐 나가서 타보면 되잖아요. 타보면 알 거 아니에요.
네.
진짜 인터넷 아만 찾아봐도 답이 안 나와요. 이거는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결국에는 내가 바깥에 나가서 내가 움직여야지.
네. 네.
로또 1등 당첨이 되려고 하더라도 내가 집에서 나가서 로또방에 가서 로또를 사서 어떤 숫자를 찍을까 고민은 하겠지만 그 숫자를 찍어서
네. 네.
숫자도 맞춰보고 그렇게 하면은 뭐가 됐든 5등이라도 되잖아요. 그죠?
예.
근데 로또 사지도 않았는데 아씨 로또 1등 됐으면 좋겠다. 아, 뭐 누군가 좋은 번호 안 주나? <laughs> 물론 비교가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무조건 움직여야 돼요.
절대로 비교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몸을 움직여야 돼요. 몸을. 이게 머리를 쓰면 안 되고 제가 봤을 때 이 몸을 움직여야 됩니다.
여기가 1시면 한 블록 뒤가 1시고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바닥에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차가 건너가야 되거든요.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보고. 아마 저 YT 작업하는 데로 넘어갈 거예요. 그대로 넘어가죠, 그죠?
네.
우리가 지금 여기 자리 잡았는데, 우리가 1번에 자리 잡았는데 다른 차가 3번이다.
네. 네.
3번이 아니고 지금, 3번이면 지금 바로 여기잖아요. 지금 헤드 있는 쪽에.
네, 네, 네. 네.
예. 그럼 그 차가 기다리고 있어야죠.
아, 근데 만약에 뭐 그렇다고 여기 설 수도 없고 여기 설 수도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은 이제 자기 자리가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요 1번 자리에 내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먼저 자리 잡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차가 와가지고 요 앞에쯤 제가 내리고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 앞에 이렇게 빠져 있어요.
네. 네.
그러고 장비가 이제 내려주고 제가 빠져나가면 이제 후진으로 이제 자기 자리를 잡는 거죠.
네. 근데 뭐 그런 식으로 막 몰려서는 안 나오지 않습니까?
예. 몰릴 때가 있어요. 이게 몰리면 엉망이 되죠.
네.
이제 여기 주행 통로, 여기 주행로에도 막 대기하고 있고
네. 네.
엉망되죠 이제.
어쨌든 뭐 여기는 쟤네들 지나다니니까 대기 못하고 여기는 통로인데 <laughs> 서 버리면 길막 되는 거고.
예. 근데 여기 북항은 주행로에도 이 길 막고 막 대기하고 있고 막 그래요.
네.
진짜 차 엄청 막 복잡할 때는. 지금 저 뒤에 장비가 이제 YT 작업해주고 지금 또 오고 있잖아요, 그죠?
네.
오고 있는데 아마 요 앞에 YT도 작업해 줄 거예요. 제 차 쌩까고
전혀 관계없습니다.
시원하게 지나가죠.
네.
어? 설마 내려주나? 아, 이럴 경우에 후진으로 비켜줘야 돼요. 자, 막 사이렌 막 울리죠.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여쭤봤을 때 그래서 말한 거예요.
야, 그렇죠. 야, 이 뒤에 이 주행 통로인데, 씨. 얘는 이제 싣고 가려고 하네. 싣고 가려고. 차를 좀 빼줘야겠다. 이 YT는 콘이 없잖아요.
네.
그냥 위에 그냥 이제 얹어서 가는 거예요.
자, 오늘 어떻게 좀 재미가 있었습니까?
예. <laughs> 저는 실제로 이제 운행 중인 차 처음 타봐서.
예.
네.
아, 추레라 처음 탄 거죠, 오늘?
네. 수레나도 그렇고 어쨌든 영업용 차량은 처음.
예.
네.
노란 남바.
네.
음.